여러 사람과 일을 하다 보면 의견이나 마음이 맞지 않아서 힘겹게 하게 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별 이야기 나누지 않았는데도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. 내가 무엇을 원하는지 어떤 마음을 가졌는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수월하게 할 수 있는 것이죠. 하지만 아무리 말해도 서로 이해하는 것이 달라서 도무지 일이 진행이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럴 땐 참 난감하죠. 다른 사람을 찾아서 일해야 하나, 힘들어도 계속 이 사람과 일을 해야 하나. 그럴 땐 기도해야죠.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기를 원하시면 끝까지 안고 가야 하는 거거든요. 그것이 나를 훈련시키기 위해서일 수도 있고 그 사람을 위한 것일 수도 있어요. 어떤 의미가 있는지 모를지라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면 분명히 이유가 있기 때문이라는 것을 믿고 가야 합니다. 그럴 때 내가 불평불만하고 있다면 하나님께서도 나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너랑 일하기가 왜 이렇게 힘이 드냐. 그러다가 하나님이 일하는 파트너를 바꾸실 수도 있겠다 하는 생각도 듭니다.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일은 잘 하고 나면 반드시 축복이 따르는데 내 불평 때문에 그것을 놓친다면 얼마나 아까운가요?